무더운 여름이 가고 나들이 하기 딱 좋은 계절, 가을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 전문 크리에이터 최은지입니다.
국내외 숨은 명소를 소개하는 여행 전문 크리에이터 최은지 씨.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요?
오늘은요, 가을에 떠나기 좋은 국내 여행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바로 충청남도 계룡시입니다. 와!
이름을 얻은 지 이십 년 된 젊은 도시 계룡.
아, 시가 된 지 이십 년 됐군요.
역사가 살아있는 사계 고택부터 시민들의 쉼터가 되어주는 괴목정까지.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계룡의 멋진 풍경들. 나들이 가기 딱 좋은 이 계절에 계룡시로 떠나봅니다.
어우, 기대됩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향적산. 태조 이성계도 다녀갔다는 이 산은 곳곳에 힐링 포인트가 가득하다는데요. 그런데 등산로 초입부터 수상한 사람들 발견.
오, 이건 왜 막대기들이죠?
뭐 하고 계신 거예요?
향적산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에 지팡이로 스트레칭 체조를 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본격적으로 산을 오르기 전 봉을 이용해 몸을 풀고 있다는데요.
제 이제 저와 함께 출발하시겠습니다.
와. 향적산 치유의 숲에서는 두 시간 동안 산길을 걸으며 다양한 자연을 통해 힐링할 수 있답니다. 코끝에 스치는 나무향과 초록빛으로 개운해지는 시야. 그런데?
우리 이제 여기서부터 신발 벗으실게요.
아, 잠깐만, 선생님 신발 왜 벗어요?
내 몸에서 가장 낮은 발에 호강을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맨발 걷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아하, 맨발
오, 요즘 많이들 하시죠?
자연을 몸으로 느끼며 걷는 체험인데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도 자연의 촉감을 하나하나 느끼며 걷다 보면 어느새 평온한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흙도 느껴지고 낙엽 같은 것도 느껴지고 지압 같은 느낌이 있네요.
그렇게 자연의 선물을 만끽하던 중 갑자기 멈춰서는 사람들. 어? 그러고는 얼굴에 무언가를 붙이는데요.
갑자기요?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위장술인가요?
네, 지금 이거 산초잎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향이 좀 강해서 벌레들을 못 접근하게 해서.
이 산초나무가 천연 살충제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요?
풀향이랑 약간 약초 냄새 같은 게 조금 세게 나요.
음.
예쁘지 않아요?
어머나. 깨를 여기서 묶으시네요. <laughs>
모기 안녕.
와, 여기 나무 진짜 크다.
아, 계속 붙이고 다니시네.
향적산 숲길을 걷다 보면 약 삼백 년의 세월을 품은 팽나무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뿌리를 깊게 내린 팽나무의 모습이 마치 예술 작품 같습니다.
음, 거대한 팽나무에 마음을 뺏긴 아이들.
느낌이 어때?
간지럽고 나무가지리 많아.
응. 까끌까끌하지?
응.
응.
온몸으로 자연을 느끼고 추억까지 한 장 남겨봅니다.
엄마, 아빠, 누나랑 협동심도 하고 나무도 만지고 해서 재밌었어요.
음, 좋은 추억이 됐겠네요.
모두 치유에서 오셔서
힐링하세요.
네.
계룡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은 또 있는데요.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삼십 년 만에 개방된 안보 생태 탐방로입니다.
어?
오, 궁금해요.
웰컴, 웰컴.
이곳은 약 십 킬로미터 코스의 하늘소리길. 오랫동안 사람의 출입이 없었던 계룡산 골짜기는 그야말로 청정 자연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예. 어, 영험한 산이죠, 계룡산.
음.
저게 뭐야?
뭐죠?
암용이 돌을 닦아 승천했다는 암용추를 감상하며 걷다 보면 진귀한 흔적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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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 빛깔 보세요.
그러니까 신기로워요. 근데 어, 어, 어 잠깐만요.
왜요?
저거 어? 돌에 무슨 글씨 같은 게 써져 있는데요?
아, 글씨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어?
아,
저기에는 용산 십이 일민회 회원들의
아하, 이런 뜻이.
회원, 아, 회원
명단이
아,
명부군요.
새겨져 있습니다.
이름인가요?
예.
<laughs>
일제강점기, 망국의 하늘 품은 독립운동가들의 이름을 새겨놓은 이곳, 자랑스러운 이름입니다.
그렇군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역사 깊은 문화재인 삼신당을 만날 수 있는데요.
삼신당.
태조 이성계가 백일 기도를 드린 후 왕위에 올랐다는 명당으로 바로 아래는 독립운동가들의 은신처로 사용되었던 태상전도 있습니다.
오호.
예.
오, 진짜.
뿐만 아니라 역사와 현재가 공존하는 계룡은 삼군 통합본부의 거점지로 대표적인 군사도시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 군사도시 계룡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군문화축제가 오는 시월 개최될 예정이랍니다.
이야.
와, 멋있다. 와.
생생정보 시청자들만을 위한 맛보기 체험!
군대 갑니까?
군인이 되어 적을 물리친 가상현실 체험인데요.
아, 가상현실 군체험.
오, 우와.
우와, 꽤 실감나죠?
야, 재밌겠어요. 와우. 해군.
볼거리 놀거리 가득한 시월 군문화축제 벌써 기대가 됩니다.
기대됩니다.
한참을 걸었더니 슬슬 출출해지는데요.
계룡시 오시면은 뭘 먹어야 될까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네. 뭘 먹어야 될까요?
바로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유난히 팥이 많이 보이는 이 거리의 이름은 팥거리.
팥거리.
<laughs> 이름도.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팥거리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팥죽 먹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갓 삶은 팥을 으깨 만든 진한 팥죽 한 그릇.
이야, 오.
군침이 절로 돕니다.
뜨끈뜨끈.
어, 아 근데 새알심이 주먹만 해요.
야, 팥칼국수도
크다. 오, 와.
야, 진짜 진합니다.
예부터 산이 많아 콩이나 팥농사를 많이 지었다는 계룡.
한 끼 식사에 이제 쌀이 없으니까 팥을 삶아서 그 국물에 이제 밀가루 반죽해서 먹었던 거예요.
맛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맛있네요.
계룡에서 재배한 팥만을 고수한답니다.
어.
깨끗하게 하죠.
선별한 팥을 삶아 매일 조금씩 정성을 다해 팥을 걸러 부드러운 죽을 만든다는데요.
야, 정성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깊은 맛이 우러나온다는 소박한 팥죽 한 그릇. 계룡에 오면 꼭 맛보고 갈 추억의 음식입니다.
음.
든든하게 같아요.
나들이 가기 좋은 계절, 아름다운 풍경과 즐길거리 가득한 계룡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